안녕하세요. 깐깐한 명품 퀄리티 히트 조명의 신상 리뷰 시간입니다. 오늘은 밤하늘에 은은한 달빛이 연상되는 달 우주인 벽등을 소개해 드릴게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쓰리디 프린팅으로 입체감 있게 표현한 달 모양 램프인데요. 마치 실제 달 표면을 보는 듯한 정교한 디테일이 돋보입니다. 램프 색상에 따라 색다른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는데요. 노란빛이 나는 전구색은 따뜻하고 아늑함을, 하얀빛이 나는 주광색은 밝고 깨끗한 무드가 느껴지네요. 조명 아래 달에 오르는 우주인의 모습이 생동감 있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방향을 바꿔 재미있게 연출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와이어 입구 부분을 눌러 자유롭게 줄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벽에 전선이 없는 경우 스위치 코드선을 연결하실 수 있게 이렇게 타공이 되어 있는데요. 별도의 배송공사 없이도 원하는 곳에 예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침대 옆 무드등이나 상상력을 키울 수 있는 아이방등, 그 외에도 다양한 인테리어 포인트 조명으로 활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달 우주인 벽등과 함께 오늘 밤 우주여행을 떠나보시는 건 어떠세요? 히트 조명의 신상 조명 리뷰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